명상수행이란 현실을 바라볼 때 주체와 객체를 가르는 경계가 사라지는 것을 의미한다. 우리는 탐구자와 탐구 대상 사이의 경계를 제거해야 한다. 누군가를 이해하고자 한다면 그 사람이 되어야 한다. 온전한 이해로 가는 유일무이한 길은 스스로 이해의 대상이 되는 것이다. 진정한 이해는 이해의 객체와 이해의 주체 사이에 놓인 경계선과 장벽을 허물 때 일어난다. 틱낫한. 경계와 하나 된다. 객체와 하나 된다.